어떤 사람이 예수를 믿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려는 마음도 없었고 순종할 수 있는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후에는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이는 계명을 순종하지 않으면 심판을 받을 것이 무서워서가 아닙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써 우리의 죄값을 치르셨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상, 이제는 그 큰 은혜를 저버릴 수 없기 때문에, 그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의 계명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은 구원받은 사람에게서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구원의 외적 증거로서 방언이 언급되곤 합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구원받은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더 본질적인 증거는 그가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어느 누구도 자신이 계명을 완벽하게 순종하고 있다고 자신할 수는 없습니다. 수많은 계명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어기면 거기에는 심판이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는 것은 행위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마귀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게 할 뿐 아니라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이라도 그들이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도록 온갖 방법을 사용하여 훼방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신자들은 마귀의 궤계를 극복하고 구원을 끝까지 지켜야 하는데 이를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순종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이 본의 아니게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그가 순종의 자세를 가진 사람이라면 하나님은 그를 심판의 대상으로 삼지 않으십니다. 이처럼 순종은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자들을 끝까지 지켜주시려고 마련해 주신 최고의 장치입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예수님의 시대에 태어나 그의 말씀을 직접 들었더라면 그의 계명에 철저히 순종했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의 시대에 태어나 그의 말씀을 직접 들었더라면 아마도 그를 순종하기는 더 어려웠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사람들과 전혀 다르지 않은 주님의 평범한 모습을 자기 눈으로 보면서 그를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과 동등한 분으로 여긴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를 자기들의 눈으로 직접 보고 그의 말씀을 직접 들었으면서도 그를 무시한 것은 어쩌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를 두려워해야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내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주님은 지금도 그때와 마찬가지로 우리 가까이에서 역사하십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주님을 경외한다면서 주님이 보내신 자를 믿지 않고 주님을 사랑한다면서 주님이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교회를 무시합니다. 지금은 잠시 모든 것이 허용됩니다. 그러나 심판의 날은 반드시 옵니다. 사람들로부터 줄곧 무시를 당하고 계시는 주님이 그날에는 더 이상 무시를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날에는 주님의 말씀이 모든 것을 심판할 것입니다.